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 흔하디흔한 포르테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냥 포르테 차량이면 섭섭하잖아요. 하이브리드 가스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전기차 말고는 이 차보다 연비가 좋은 차는 아마 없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하겠습니다. 연비가 무려 고속주행을 하시에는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 연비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프로필은 포르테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형, 키로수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오늘 삼백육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외관이? 귀염 뽀짝하고 이쁜 것 같습니다. 바디는 화이트 컬러로 준비를 했고요. 하이브리드 로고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양쪽 백화현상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일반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본넷에 이렇게 약간의 붓터치 정도는 있다고 전달해 드릴게요. 이 정도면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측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십오 인치 순정 투톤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트레드 괜찮네요. 육십 퍼센트가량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외판 이쪽 면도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썬팅론도 짙게 되어 있고요. 선 바이저도 설치를 해 두셨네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윈터 타이어가 끼어져 있네요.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볼게요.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가장 흔하면서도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아기자기하고요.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난 곳이 전혀 없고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리어 스포일러도 전 차주분께서 신경을 써서 설치를 해 두셨네요. 포르테 트렁크 공간 굉장히 쾌적하고요. 깔끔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이브리드 차량이어서 뭐 트렁크가 작을지 언정 그래도 이 정도 공간이면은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측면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관리 상태면은 삼백만 원대 하이브리드 포르테 치고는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가 귀한 차량이니까 네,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공간입니다. 투톤 블랙과 레드 조합의 투톤 시트가 들어가고요. 이 열 시트는 다소 사용감이 있네요. 이 차량은 나는 그냥 연비면 만족을 한다 그러신 분들이 네, 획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찢어진 곳은 전혀 없고요. 벌집 매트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 열 시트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끝판왕 포르테 일 열입니다. 키 두 벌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은 아닙니다. 일반 키로 돌려주시면 되고요. 가스 차량이기 때문에 다소 delay가 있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정말 정숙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십사만 팔천삼백육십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상태 깔끔합니다. 일반 라이트, 와이퍼 버튼 들어가고요. 핸들 그립감 좋습니다. 모드, 뮤트, 볼륨 버튼 들어가고요. 블루투스 및 핸즈프리 기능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사제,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씨디 체인저 기능 들어가고요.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십니다. 각종 인포 시스템과 로터리 방식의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싸제로 열선은 매립을 해 두셨고요. 상단에 일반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삼백만 원대 차량은 많겠지만 연비하면 바로 이 차가 떠오릅니다. 가성비 있게 즐기면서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적극 추천드릴게요. 엔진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아가아가한 너무 귀여운 포르테 차량의 엔진룸입니다. 지금 청소를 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올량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 에이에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삼백만 원대로 디자인이면 디자인, 연비면 연비 다 갖춘 포르테 차량을 한번 보셨는데요. 연비가 다시 말씀드리면 이십 킬로미터 이상은 찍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포르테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형, 키로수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삼백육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